훔쳐야 되나?
Also becoming more aggressive.
에?
No better than thug. Law does nothing but encourage it.
볼살 봐.
물음표.
I
와 얼굴에 퍽을 몰아넣었나?
그니까 <laughs> 아, 여러분 외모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에디인가요?
외모 가지고 그러시면 안 돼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예, 엘입니다. 어, 엘이고.
아 여기 캐나다라서요. 유학 왔습니다.
어, 캐나다. 이런 거 물어봐도 되나? 네, 거기에 진짜 좀 이쁜 여성분들이 그렇게 많습니까? 제가 남미 쪽이 취향인데, 근데 그래도 거의 영어 쓰지 않나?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남미면 엉덩이신가요? 키키으.
아니요, 엉덩이보다도 약간 저는 엉덩이라기보단 약간 사람의 됨됨이를 봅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어, 사람이 아우 야 씨발 갑자기.
십만 원 주고라도
나도 캐나다 가고 싶다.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페니스 등 바디 슬라이드 등 뭐가 뭔지 모르겠는 게 많당 유후.
언제 할진 모르겠고. 페니스요? 저는 근데 그 부분은 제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페니스는 솔직히 여러 번 샤워할 때도 많이 보잖아요. 근데 그걸 굳이 게임에서 보고 싶습니까?
페니스 말씀하시는 거 예전에 모드 이백 개 정도 박아놓고 솔직히 다 너무 나버려서 루트로 어떻게든 해보려 했지.
아, 프니스. <laughs> 아, 프니스. <laughs> 씨발.
키키키키키키키키키. 남미 샤워할 때 페니스 돌리시나요? 어. 들어보요 키키키키키.
아, 근데 제가 그 컨텐츠를,
유저들끼리 정착지 짓다가 어떤 놈이 흩날려서 엘더스크롤 정통은 벌레만큼은 환상적이죠.
제가 근데 컨텐츠를 하나 생각 중이긴 해요. 컨텐츠를 그, 어, 다른 사람들의 모드를 봐주는 시간. 근데 그 모드를 봐주는 시간 중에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팀뷰어로 봐드리는 건데, 그러니까 이거는 영재님이라고 그분이 말씀해 주셨던 그런 컨텐츠인데요.
DOMI 스트림 내가 아직은 더 좋아 보임. 지금 시간이 자야 할 시간이긴 하죠.
그러니까 돈을 받고 하지는 않고, 돈 받고 할까? <laughs> 어, 좀 약간 좀, 그건 좀 약간 고민은 되는데, 근데 아마 돈은 안 받을 것 같습니다. 어, 돈은 안 받을 것 같고, 그냥 살짝, 그러니까 궁금한 거,
한타운.
You're speaking to me what you don't.
궁금한, 궁금한 거를 정확한 궁금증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무슨 예시를 몇 가지 적을 건데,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그거에 맞게, 양식에 맞게 뭔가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신다던가, 아니면 무슨 뭐 제가 페이지를 만들어 두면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시는 거예요.
Nah, I don't think so.
신청을 하시고, 저는 하루 컨텐, 하루 컨텐츠가 아니라 하루에 뭐 그 컨텐츠를 하는 날이 있다 하면은 그 컨텐츠 날에 그것만 잠깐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물론 제 것처럼 똑같이 만들어 드리는 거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는 안 할 거고요.
정말 이 정도로 똑같이 모드 정리되면 돈을 들여서라도 하고 싶네요.
<laughs> 어, 그렇게는 안 할 거고요. 근데 모드 리스트 있습니다, 여러분 옆에. 어, 모드 리스트 있고, 그 유튜브는 그 설명란 보시면 모드 리스트 있습니다.
극강의 스트레스. 근데 DOMI님 루트 자동 정렬은 얼마나 믿으시나요?
그러니까 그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좀 양식을 적어둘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안 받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들도 있습니다.
Close enough.
어, 좀 그렇게 좀 해서 좀 여러분들이 진짜 해결이 안 되는 부분들은 좀 잡아보고 뭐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긴 한데, 그래서 방금 어, 뿌스로다님이 아니구나, 한재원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의 스트레스를 최소한 방지하기 위해서 뭔가 다른 방도를 찾고 있어요.
네.
<laughs> 약간 사실 이게 모드 정리라는 게 제가 제 것도 해보면서 느꼈는데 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한 번쯤 그렇게 비슷한 문제를 겪었으면 그 외의 해결 방법은 좀 간단하거든요. 음, 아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러다 보니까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페니스 등.